안녕하세요, 온순 여러분, 온돈입니다. 제가 예전에 빨대를 이용을 해서 대퇴의 정렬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그때 한 구독자님이 저한테 싱크 터진다는 칭찬을 해주셨어요. 오늘 자칭 싱크 터지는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굽은 등, 거북목, round shoulder 이 세 가지 체형 틀어짐을 빠르게 교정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운동은 제가 직접 개발한 운동이기 때문에 그 어떤 곳에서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운동 방법입니다. 지금 사진 속에 저희 회원님들은 운동을 겨우 네 번, 다섯 번밖에 안 하신 분들인데 머리부터 어깨 라인까지 변화를 보실게요. 교정이 굉장히 빨리 된 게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빨리 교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교정을 어디서 하냐고요? 온도니 채널에서 온도니가 해드릴 거예요. 그럼 이 두 가지 운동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운동은 이렇게 중간 강도도 되고요. 강한 오밴드도 되는데요. 목걸이를 걸듯이 이렇게 머리에다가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티셔츠를 입듯이 팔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 거고요. 이 밴드는 밑가슴 아래 갈비뼈에다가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걸었으면 이제 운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그냥 힘을 빼볼게요. 힘을 빼면은 팔이 앞으로 모이면서 어깨가 으쓱 올라가면서 뒷목에서 앞쪽으로 밴드가 당겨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거북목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강한 운동 밴드를 이겨낼 거예요. 밴드가 뒷목에서 이렇게 당기고 있기 때문에 거북목이 되거나 바닥을 보지 않게 뒤에 천장에서 누가 머리채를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하면서 정수리를 뒤에 천장으로 쭉 뽑아내는 느낌. 턱 아래 계란 하나 움켜질 거예요. 이중턱 하면 바닥을 보게 되니까 턱 아래 계란 하나 움켜져서 얼굴이 딱 정면 보게. 자, 이 상태에서 강한 운동 밴드가 또 팔에 걸려 있으니까 아래에서 위로 당기고 있잖아요. 당겨지지 않게 이겨낼 거예요. 어떻게? 적당히 쇄골을 넓게 펴서 어깨를 끌어내릴 겁니다. 쇄골을 너무 과하게 피면은 갈비뼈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갈비뼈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쇄골을 넓게, 그리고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면 날개뼈 아래쪽에 하부 승모근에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이겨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약한 밴드가 지금 이렇게 갈비뼈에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팔꿈치가 딱 움직이지 않게 이 위치에 있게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구십 도 각도, 주먹이 너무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바깥으로 외회전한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그냥 아래팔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팔뚝에서부터 외회전이 나오게, 팔뚝이 바깥으로 돌아가게 이렇게 해줍니다. 포인트는 쇄골을 넓게 어깨를 끌어내린 상태로 고정. 어깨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팔뚝이 외회전된 상태에서 버티기만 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렸기 때문에 날개뼈 아래쪽 있는데 하부 승모근에 계속해서 힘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외회전을 했기 때문에 겨드랑이 뒤쪽 있는데 뒤에 팔뚝 있는 데에 쫙 수축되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견갑 안정화 근육과 견갑 외회전근, 바깥으로 이렇게 팔뚝을 외회전하는 근육이 강화가 되고요. 그리고 동시에 뒤통수를 뒤에 천장으로 쭉 뽑아내기 때문에 굽은 등, 거북목을 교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밴드를 끼우고 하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강한 운동 밴드로 해서 서로 저항을 하게 되면 맨몸으로 운동할 때보다 좀 더 강한 힘을 쓸 수가 있으니까 교정 효과가 더 빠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약한 운동 밴드예요. 약한 운동 밴드를 이렇게 걸어놓고 운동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견갑 외회전근 강화를 왜 하냐면요. 우리가 외회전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깨가 round shoulder가 되는 거예요. round shoulder는 견갑 외회전근을 강화를 시켜야 round shoulder가 교정이 됩니다. 근데 맨몸으로 이 운동을 많이 하시지만 이 견갑 외회전근 강화 운동을 할 때 핵심은 팔꿈치가 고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앞뒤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되는데 팔꿈치가 고정이 안 되면 날개뼈의 하각 부분이 들리면서 어깨가 으쓱 앞으로 말리게 전방경사 움직임이 됩니다. 이렇게 어깨가 으쓱 앞으로 말린 상태에서 견갑 안정화 운동을 하면 견갑 외회전근 대신에 어깨 거상근이 과도하게 강화가 됩니다. 그럼 그 운동의 의미가 없겠죠. 어깨 거상근의 개입이 없는 상태에서 견갑 안정화 근육을 온전하게 강화를 시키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밴드를 팔에 걸어서 갈비뼈에 딱 고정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팔꿈치가 앞뒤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죠. 우리가 쇄골을 넓게 어깨를 끌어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외회전의 움직임을 하기 때문에 그동안 과도하게 많이 쓰였던 어깨 으쓱 올리는 거상근은 최대한 안 쓰이고 온전하게 견갑 외회전근 강화 운동만 되기 때문에 round shoulder, 거북목, 굽은 등이 빠르게 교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운동을 할 때에는 이 강한 운동 밴드를 이렇게 책가방 매듯이 이렇게 이렇게 책가방 매듯이 뒤로 삼각형 모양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뒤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약한 밴드를 팔뚝에다가 끼워서 똑같이 갈비뼈에다 고정을 합니다. 팔꿈치 아래로 가게 되면은 팔꿈치에 무리가 가요. 팔꿈치 통증 생기니까 이렇게 깊숙이 넣어서 밑가슴 바로 아래 갈비뼈에다가 딱 고정을 시킬게요. 자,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아까 운동이랑 똑같이 하는데요. 갈비뼈가 튀어나가지 않는 선까지 적당히 쇄골 넓게, 그리고 손끝을 누가 아래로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하면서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끌어내릴 거예요. 그리고 강한 오밴드가 뒤에서 아래 앞쪽 바닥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거북목이 되지 않게 이겨내야 돼요. 뒤통수 뒤에 천장으로 길게 쭉, 턱 아래 계란 하나 움켜쥐고 가슴 얼굴 딱 정면 보고 있을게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쇄골 넓게 어깨를 끌어내린 상태, 이 어깨의 정렬 그대로 고정합니다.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요. 그 상태에서 뒤에 팔뚝으로 벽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능한 선까지만 팔을 뒤로 밀어줍니다. 다시 딸려오지 않게 저항하면서 왔다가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올 거예요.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뒤에 팔뚝 있는데 강한 자극이 오면서 팔뚝살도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계속해서 거북목 되지 않게 정수리 길게 쭉 뽑아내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어깨 교정하는 그 밴드 아시죠? 그 원리랑 똑같아요. 그래서 뒤로 해서 이렇게 걸게 되면 어깨를 좀 더 펴줄 수 있게, 안정적으로 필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갈비뼈랑 팔에다가 건 약한 운동 밴드는 팔을 뒤로 뺐을 때 갈비뼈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갈비뼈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운동 밴드가 도와주는 상태에서 맨몸으로 운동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약한 운동 밴드를 건 상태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 좀 더 어깨가 빨리 펴지는 효과가 있고요. 동시에 팔뚝 살도 같이 빠지니까 이 운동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운동을 헬스장에서도 사람들 보든가 말든가 그냥 해요. 다들 이 운동을 처음 보니까 다들 쳐다보는데 저는 사람들 시선보다 제 체형 교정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남들 시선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러고 걸어 다닙니다.
이거를 우리가 상체 운동하기 전에, 상체 근력 운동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그러면 상체 운동을 할 때 막 어깨 으쓱 긴장되시는 분들, 어깨 뻐근하신 분들 그런 게 한결 나아지실 거예요. 이 두 가지 운동만 하셔도 이 상체 체형 틀어짐은 한 방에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칭 싱크 터질 만한 운동 방법이죠? 네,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고요. 운동밴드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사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운동밴드 하나에 몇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께 좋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운동밴드는 다 거기서 거기니까 네이버에서 그냥 최저가로 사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주변 지인분들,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주부분들한테 특히나 다 공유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아주 유익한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하면 진짜 팔뚝살 빠질 거예요. 안녕.